오늘 말씀은 갈라디아서 4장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 4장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 한 목소리로 합독하십니다. 내가 또 말하노니 유업을 이을 자가 모든 것의 주인이나 어렸을 동안에는 종과 다름이 없어서 그 아버지가 정한 때까지 후견인과 청지기 아래에 있나니 이와 같이 우리도 어렸을 때에 이 세상의 초등학문 아래에 있어서 종노릇하였더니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에 나게 하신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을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이후로는 종이 아니요 아들이니 아들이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받을 자니라. 그러나 너희가 그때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여 본질상 하나님이 아닌 자들에게 종노릇 하였더니 이제는 너희가 하나님을 알 뿐 아니라 더욱이 하나님이 아신 바 되었거늘 어찌하여 다시 약하고 천박한 초등학문으로 돌아가서 다시 그들에게 종노릇 하려 하느냐. 너희가 날과 달과 절기와 해를 삼가 지키니 내가 너희를 위하여 수고한 것이 헛될까 두려워하노라. 아멘. 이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저는 아들이라면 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이제 어제 말씀에서는 굉장히 갈라디아에서 중요한 부분이에요. 율법의 기능에 대해서 율법을 기준으로 주신 것은 그것을 다 지켜야 내 자녀가 된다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너희들은 다 지킬 수 없으니 너희가 내 앞에 나올 때 나의 존재 생각하며, 그래서 하나님이 제사 제도를 주신 거잖아요. 그래서 그때마다 나의 존재, 하나님의 존재, 하나님과의 관계, 그것을 일깨우려고 거울과 같이 주셨는데, 어리석은 자들이 그것을 지켜야 하나님 자녀가 되는 줄 알고 그 아래 매여 있는 그것을 종이라고 표현을 했죠. 그러면서 어제 말씀에 그 초등교사가 나왔죠. 그 초등교사, 예, 초등교사. 자유인의 아들로 태어났지만 그 자유인의 아들이 성인이 될 때까지 그를 잘 돌봐주는, 그러니까 종의 신분인데 아들을, 자유인의 주인의 아들을 가리키는 이제 그 비유를 갖다가 율법에다가, 율법이 이 같은 것이라 거기에 매여 있는 것이 아니라 그거를 잠깐 보고 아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깨닫고, 이제 그 로마에서는 14살까지는 여기 지금 2절에 너 그 아버지가 정한 때까지 후견인과 청지기 아래에 있나니 그랬죠. 그러니까 보통 태어나면 14살까지는 이제 보호자 밑에, 부모님 밑에 있다가 15살 때부터 25살 정도까지 한 10년 동안을 그렇게 후견인과 청지기 아래에 두면서 교육을 시키고, 그게 이제 교육이 다 끝나면 25살이 되면 이제 완전히 성인이니까 그때는 더 이상 그 후견인 아래에 있을 필요가 없지요. 그러니까 초등교사의 가르침을 받을 필요가 더 이상 없는 거죠. 그 기간 동안만, 정한 기간 동안만 비록 종이지만 그 종된 노예의 밑으로 들어가서 후견인과 청지기 밑에 들어가서 훈련을 받는 거죠. 그런 개념으로 지금 율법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면서 4장 1절에 유업을 이을 자가 모든 것의 주인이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로 우리는 태어났으면 다 네 건데 그거를 그냥 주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받기 위한 그 훈련이 필요한 이 로마의 제도를 이야기하면서, 그러나 그 종의 훈련을 받고 있는 동안도 이 아들은 아들이에요, 아니에요? 아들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정체성에 대해서는 분명히 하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도 이와 같이 어렸을 때에 이 세상의 초등학문 아래에서 종노릇 하더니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것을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그 초등학문을 율법이라고 볼 수 있는 거고요. 믿는 사람에게는, 믿지 않는 사람에게는 세상의 철학이나 어떤 세상의 가치관 그 아래에 매여서 종노릇하고 살고 있다는 거죠. 언제까지? 그것을 깨닫지 못할 때 그 아래에서 그것이 다인 것처럼.
그러나 이제 때가 참해. 여기선 때가 참해. 그때는 어떤 때죠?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때가 되었을 때 하나님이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어디 아래서 나게 했다 그랬죠? 4절에 그 율법 아래에서 나게 하신 것은 5절 말씀이야. 시작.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랬어요. 여기는 지금 속량이라는 단어가 우리 3장 13절에도 한 번 더 쓰였죠. 3장 13절 다시 한번 읽어보십시다. 3장 13절 시작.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셨음이라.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기 위해서 대신 율법 아래에서 태어나게 하시고 그 죄를 다 지셨다는 거예요. 우리를 살리셨을 뿐만 아니라 그 죄를 다 지셨다는 거예요. 왜요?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시려고. 우리가 만약에 하나님이 우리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돌아가셨고 우리 죄를 다 가지고 가셨다. 속량, 그건 다 아는 얘기죠. 만약에 거기까지만 안다면 이 복음은 반만 아는 거예요. 무엇을 주시려고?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시려고. 그러니까 그 아들은 뭐죠? 아들의 권세와 아들이 그 유업을 받을 자격과 그것이 언제 이루어졌냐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심으로 우리의 뭐가 회복되는 거예요? 아들의 그 장자권이 회복되는 거예요. 우리가 무엇을 해서가 아니고요. 아멘이시죠? 그러면 우리가 그것이 하나님 안에서 그 장자권이 회복되었다면 우리는 무엇을 할 권리가 있냐면 아들의 권리와 특권을 누릴 그 권리가 우리에게 주어졌다는 거죠. 아멘이세요? 저는 오늘 말씀을 아들이라면 그랬어요. 아들이라면, 우리가 딸이라면, 하나님 자녀라면, 우리가 부모의 자녀된 것은 또 우리가 우리의 자녀를 낳고, 우리가 자식은 그렇잖아요. 주고 싶고 또 주고 싶고 더 주고 싶고, 그쵸? 못 줄 때 그 마음은 또 더 안타깝고, 그러나 내가 할 수 없을 때 그 자녀를 하나님 안에 올려드리면서 하나님 보살펴 주세요. 저희 지난주일에 이제 이현철 집사님이 그 찬웅이 얘기를 하셨어요. 찬웅이가 이제 중학교 1학년인데 좀 친구들하고 늦게까지 어울리고 당신이 보살필 수는 없고 그 마음을 들었을 때 집사님의 안타까운 마음도 전해지면서 또 한편으로는 아, 하나님도 우리를 보실 때 그런 마음, 안타까운 마음, 그쵸? 물론 종처럼 개를 잡아매서 누구 그를 뭐죠? 조사하고 따라다니는 스토커 같이 하나 <laughs> 붙여갖고 그때마다 뭐 이렇게 사설 탐정처럼 할 수도 있겠죠. 그쵸? 근데 하나님 그렇게 안 하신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시면서 어떤 마음, 네가 잘 자라야 할 텐데, 네가 아버지의 마음을 알아야 할 텐데, 나는 다른 걸 바라는 게 아니잖아요. 자녀가 잘 자라주면 그걸로 제일 큰 효도잖아요. 하나님 마음이 그렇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한테 이미 다 주셨어요. 이미 다 주셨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무엇을 더 잘하고 나를 쳐서 복종해서 하나님 마음에 들고 하나님 구원을 얻고 하나님 이러려고 애쓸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순서가 이미 다 왔어. 그러면 아들의 명분을 받았으면 뭐도 받을 수 있냐면 7절 말씀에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뭘 받는다고요? 하나님의 유업을 받을 자니라. 그죠? 그것은 내가 노력해서 받는 것이 아니죠. 그죠? 그냥 유업을, 부모님 돌아가시면 그 재산 누가 못 갖고 가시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네가 다 받을 자라. 아들이라면 아들의 명분도 이미 얻은 것이요. 아들의 부모의 유업도 이어받을 자라면 그러면 어떻게 살아야 하느냐? 그것이 바로 6절 말씀이에요. 같이 한번 읽어보시죠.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아멘. 여기서 아빠 아버지는 우리는 요즘에나 이제 아빠 그러지 옛날에는 우리 다 뭐라고 그러죠? 아버지. 더 어려운 뭐야? 아버님 있죠. 그거는 좀 어려운 말이고 아빠 이건 뭐예요? 아버지와 굉장히 친근한, 그쵸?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6절에 영어로 봤을 때 아바 파더 그랬어요. 아버지는 파더고요. 아빠는 아바, 아바 이거예요. 우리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실 때, 그죠? 아바 아버지요. 이거 부르짖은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는 어떤 관계냐? 아바 아버지. 내가 언제든지 하나님을 아빠 아빠라고 부를 수 있어야 돼. 그러면 애들은 언제 아빠라 부르죠. 여기서 이제 우리는 엄마가 더 <laughs> 익숙하겠죠. 엄마. 언제 불러요?
말할 때 말 시작.
네. 그리고 뭐 필요할 때 그냥 울어, 말 못할 때는 울면서.
예.
그리고 이제 애들이 이제 좀 자라면 뭐예요? 할머니 이리 와봐요. 내가 이랬는데 내가 이걸 했고요. 자꾸 나한테 말하고 싶어 하잖아요. 그거를 우리는 뭐예요? 하나님은 좋아하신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 아들이라면 내가 하나님 명분도 없고 내가 아무것도 한 것도 없이 하나님이 율법의 저주 아래 그 종노릇하여 매여 있던 우리를 구원하시라고 오셔서 그거 다 끊어내고 내 죄값을 이미 다 치르시고 우리에게 아들의 명분을 회복시켜 주셨다면 여기서 지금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시려고 이 명분이 뭐냐면 adoption이에요. 입양했다는 거예요. 우리를. 그러니까 고아와 같이 고아원에 가서 그 중에 하나를 데리고 왔다는 거예요. 예전에 그런 이야기를 들은 바가 있어요. 그 외국 사람들은 어떤 사람 입양하죠? 장애인이나, 그죠?
장애인 힘들고 어려운.
힘들고. 우리는 마음이 거기까지는 잘, 우리나라 정서상은 어려운데, 그래서 이제 고아원에 가서 그 사람 장애인이었죠. 그래서 그 양부모가 와서 이제 이 사람을 이렇게 입양해 간 거예요. 자기 마음속에는 자기 같은 고아들은 다 여전히 거기 있어. 그래서 자기만 뽑혀서 이제 거기서 말하자면 탈출한, <laughs> 지옥 같은 삶에서 탈출한 거죠. 그래서 나중에 자기는 이제 그때 아마 이분도 예수님 그 고아원에 있을 때 예수님도 믿고 늘 기도했다는 거야. 나는 여기서 살기 싫으니까 그 입양 좋은 집에 가서 기도했는데 좀 어느 날 너무 멋진 양부모가 와서 자기를 입양해 간 거야. 그래서 아, 내 기도가 응답됐구나. 내가 왠지 저 애들보다는 그래도 내가 똑똑하고 저 애들보다는 예쁘고 그래서 입양을 온 줄 알았어요. 그 사람은 장애인이었거든요. 핸디캡. 근데 어느 날 이제 나중에 어른이 돼서 엄마 아빠한테 물어본 거죠. 왜 나를 입양을 했냐. 그럼 자기는 어떤 마음이 나올 줄 알았냐? 왠지 네가 똑똑해 보여서, <laughs> 왠지 너한테 마음이 끌려서 너 웃는 모습이 예뻐서 그랬더니 그 부모님 말씀이 다른 애들은 그래도 거기서라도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너는 그 약한 몸과 그 장애를 가지고 거기서 너는 살 수 없을 것 같아서 내 도움이 없으면 살 수 없을 것 같아서 내가 너를 입양했단다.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그 사람이 완전히 무너진 거죠. 완전히. 그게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우리를 입양할 때 낳지 않았지만 여기 adoption 입양할 때 그게 명분을 얻게 한다는 것이 입양이거든요. 주님 앞에 입양되었으면, 하나님께 입양되었으면 조건 없이잖아요. 그죠? 뭘 이어받는 거야? 유업을 받는 거고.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한테 바라시는 건 한 가지예요. 친밀감. 언제든지 좋아도 아버지, 아빠 나 이거 100점 맞았어요. 또 아유, 아빠 오늘은 20점 맞았어요. 내 삶에 기쁜 일이 있거나 내 삶에 어려운 일이 있거나 그저 그걸 갖고 누구한테 가는 거? 하나님께 나가서 조잘조잘. 그게 뭐예요? 기도잖아요. 기도. 그쵸? 그 하나님은 그 관계, 아까 화목하라. 좋은 일 있어도 아빠 생각나고 힘든 일 있어도 부모님 생각나고, 그게 부모님과 자식 간의 건강한 관계 아니겠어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거 하나예요. 그런데 그때에는 8절에는 니네가 하나님 알지 못할 때는 누구한테 종노릇 했어요? 8절. 하나님 아닌 자들에게 종노릇 하였지만, 그게 여기서 얘기하는 초등교사, 초등학문일 수 있죠. 그때는 너희가 몰랐으니까. 그러나 9절 읽어보시죠. 이제는 너희가 하나님을 알 뿐 아니라 더욱이 하나님이 아신 바 되었거늘. 네, 우리가 하나님을 알 뿐 아니라요. 이미 누가 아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이미 알고 계시는데 다시 약하고 천박한 초등학문으로 돌아가서 다시 그들에게 종노릇 하려느냐? 그럴 수 없다는 거죠. 네가 뭐 힘든 일 있으면 나한테 와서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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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더니 그 다음에 조금 형편이 나아지면 어떻게 해요? 사사기. 그냥 또 그 모습으로 돌아가서 거기서 뒹굴다가 또 힘든 일 있으면 또 돈 떨어지면 <laughs> 아빠 돈 좀 주세요. 돈 주니까 그 돈 갖고 다 흥탕망탕하게 쓰고 그 돈 떨어지면 다시 와서 돈 좀 주세요. 하나님의 그 마음이 그럴 때도 하나님은 주시죠. 그죠? 근데 하나님의 마음은 뭐예요? 네가 나를 아버지라 생각하고 아버지라 불러주고 나랑 교제하고 힘든 일 있을 때 그래 아버지 도와주세요. 그럼 이 관계가 지속되고 더 깊어지는 관계를 하나님은 바라시는데 너희들은 뭘 필요할 때만 나에게 이방신도 섬기고 다 섬기면서 그 중에 하나로서 여러 부모 중에 하나 부모로서 만족할 부모가 어디 있겠어. 주님이 그런데 너희는 그렇게 한다는 거죠. 이제 그 종노릇 한다는 것을 여기는 10절 무엇이라고 얘기하냐면 10절 읽어보시죠. 너희가 날과 달과 절기와 해를 삼가 지키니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것을 지키는 자체가 나쁜 건 아니죠. 근데 표면적으로 하나님과 관계도 없으면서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르지도 않으면서 그냥 이것만 지키면 내 의무는 다 했다. 아버지한테 한 번도 전화도 안 하고 찾아오지도 않으면서 1년에 어버이날 용돈 5만 원 한 번, 그냥 어버이날 한 번, 추석 때 한 번, <laughs> 설 때 한 번 용돈 통장으로 입금했으니까 내 자녀의 이 의무는 다 했다 라고 생각하는 것이 바로 표면적 유대인의 생각인 거죠.
율법에는 양면성이 있어요. 양면성이 있어서 그것을 통해서 찌르는 검과 같이 그것을 찔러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게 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율법에 담아주신 그 정신이 무엇인지, 그게 결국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으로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사랑하면서 이 땅을 살아가라는 그 예표로 주신 율법인데, 그냥 마음은 안 있고 표면적으로 저기 요거 지켰으니까, 요거 절기 지켰으니까 이제 땡 하면서 그것이 다인 줄 생각하는 것은 마치 뭐와 같으냐? 너희가 갈라디아서 3장 3절, 우리 다시 가보십시다. 갈라디아서 3장 3절 그 말씀이에요. 3장 3절 시작. 너희가 이같이 어리석으냐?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느냐, 이 말씀이에요. 그러면서 그렇게 하면 내가 너희를 위하여 수고한 것이 어떻다? 헛되다는 거예요. 내가 그냥 죽어서 내 생명을 주면서까지 종된 너희를 속량했는데, 이거랑 같은 거죠. 고멜을 그렇게 해서 사갖고 왔는데 고멜이 어떻게 하는 거예요? 다시 떨치고 다시 그 종되었던 그곳으로 돌아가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이 사랑이 어떠한지, 얼마나 큰지, 예수님의 희생과 그 사랑이 얼마나 큰지를 우리가 매일 살피고 기억하면서 아바 아버지께 자발적으로 기뻐도 슬퍼도 얘기하고 싶어도 그렇게 주님과 관계에, 여기서는 부르게 하셨느니란, 여기서는 부르짖는 거예요. calls out. 그래, 그냥 이렇게 속삭이듯이 아니라 그냥 아바, 아빠, 아빠 이렇게 큰 소리로, 그러니까 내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나가는 그것을 하나님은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매 순간 하나님한테 아뢰는 법을 배워야. 그래서 뭐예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그 기도가 뭐죠? 늘 하나님을 생각하는 거예요. 아, 오늘도 내가 이렇게 한 거 하나님 안 기뻐하셨겠다. 아우, 주여. 하나님과 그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거, 그게 하나님과 화목한 거고 하나님과 친밀한 거고 그것이 하나님과 자녀된 올바른 관계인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종으로 살고 계세요? 자녀로 살고 계세요? 아멘, 아멘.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한테 바라시는 건 단 한 가지예요. 나랑 얘기 좀 해. 나랑 네 마음을 나눠. 안 나눠도 주님 알고 계시죠. 근데 기도가 뭐냐? 하나님, 저 이래서 좀 힘들어요. 잘 못하겠어요, 하나님. 좀 도와주세요. 제가 처음에 개척하고 너무 이 엄청난 일을 내 이 어떻게 하나. 그러니까 제가 운동하면서 <laughs> 아, 하나님 어떡해요. 나 좀 도와주세요. 하나님 나 좀 도와주세요. 이게 운동을 했는데 요새 가만히 보니까 제가 그걸 안 하고 있는 거예요. 조금 주여. 그래서 생각나면 또 다시 주여, 주님 저를 불쌍히 이러는 거예요. 아멘. 그걸 하나님이 기뻐하신다. 아멘. 그래서 내가 그 마음으로 가려고 했는데 또 못 갔어도 아유 하나님 오늘 못했어요. 그럼 주님 그래 괜찮아. 내일 저 잘하면 되지. 그게 부모 마음이죠. 아멘. 그래서 제가 예수 믿는 크리스찬 꼭 결혼해야 되고 꼭 애를 낳아서 길러봐야 되는 거예요. 또 꼭 어떤 자녀, 너무 말 잘 듣는 자녀만 기른 사람은요, 그 애태우는 부모의 <laughs> 마음을 잘 몰라요. 조금 힘들고 어려운, 그래서 내가 애타고 밤새도록 눈물 흘리면서 기도하고 뭐 그러라는 건 아니고, 그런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가고 부모가 되고 내가 사람 되어가는 것 같아요. 아멘. 저는 오늘 로마서 8장 말씀으로 로마서 8장 15절, 16절, 17절 같이 한번 읽으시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좀 알아가십시다. 네. 15절부터요. 시작. 250페이지입니다. 너희는 8장, 로마서 8장 15절 시작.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아멘. 똑같은 말씀이죠. 그죠? 다시 한번 15절 말씀이요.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근데 내가 부르짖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 안에 누가 계시죠? 성령이. 16절 시작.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아멘. 아멘. 이 상속자의 의미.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된 것은 하나님이 나를 입양하신 명분, 유업, 그리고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르는 그 친근함, 그것을 기억하시면서 오늘도 운전을 하든 무엇을 하든 하나님 앞에 아빠 아버지를 수시로 부르짖으며 주님께 더 가까이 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죄와 사망으로 죽었던 우리를 주님께서 살리셨습니다. 우리의 죄가 예수님께 다 전가되었습니다. 그랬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그 유업이, 장자의 명분이 우리에게 회복되었습니다. 그 모든 과정에 우리가 한 일은 하나도 없습니다. 다만 그것을 믿음으로 취할 때 나의 것이 되었습니다. 하나님, 이제 다시는 종된 자리로 돌아가 나를 묶으며 하나님 죄의 종노릇하거나 세상의 가치관 때문에 그것에 매어 종노릇하거나 때로는 율법에 매어서 종노릇하는 어리석은 자로 살지 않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르며 오늘도 모든 것을 아시는 아버지 앞에 더 가까이, 더 깊숙이, 더 자주 나아가 주님과 교제하는 이하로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